안녕하세요, 비버브라더스입니다.
오늘 우리가 여기는 어딜까요?
부산 롯데월드.
기분이 어때요?
기분 좋아요.
자, 한 표현 한번 해주세요. 아, 이거 너무 멋있는데요? 오늘 좀 덥기는 한데 놀이기구 다양하게 많이 타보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해요.
네.
자, 민혁 비버 재밌게 놀 수 있어요?
네. 네.
파이팅을 한번 합시다. 하나, 둘, 셋.
파이팅! 맛있는 쿠키 냄새 나요?
어, 쿠키 향도 나는 것 같은데?
어, 진짜, 진짜 쿠키 향 나. 어, 진짜 쿠키 향 나.
급열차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. 열차가 완.
아, 시원하네.
긴장됩니까?
감사합니다.
긴장돼요?
재밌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안 돼요.
아, 재밌다.
지금까지 이거 지금은 괜찮은데 지금 비명 들리는 거 봐서 지금 그 뒤에가 좀 무섭다 이거. 피디님 폰 괜찮을지? 바람 때문에 날아갈 것 같아. 어, 진짜 높죠 여러분? 여기 진짜 높지 않아요? 이거를 이제 내려가는데 이제 물이 막 튀긴답니다. 아기, 아기, 에 베이비.
베이비의 모습을 보여주지.
아, 여기가 베이비.
베이비의 모습을 보여주지.
이게 이게 어른 엄마 저거 그래요.
첵첵.
비버, 머리 다 젖은 거 아니에요?
네? 맞아요. 뭐 다행히 나 안 젖었다.
네, 빵꾸가 일어났습니다.
어, 빵꾸야. 물 때문에 빵꾸 난 거예요.
비버, 어, 재밌어요? 이번에는 자이언트스플래쉬 타볼 건데 자신 있어요?
네.
And I've been dreaming on in my head like I've seen it. A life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. I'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. I'm feeding this demon. Got a taste, can't erase bitterness in my face. Work a job every day till your dreams fade away. Like a card, never change, play the game that we say. I need a break. I'm staying strong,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. I'll keep dreaming on. I'm staying strong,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. I'll keep dreaming on.
인혁 비버, 맛 어때요?
네? 맛있어요.
음, 우리 한 입 나눠 먹을래?
오, 사이좋은 비버 형제들. 다 서로 나눠 먹은 거예요? 네. 탈 준비 됐어요?
네.
기분이 어떻습니까?
신납니다. 설렙니다.
매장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비버, 이제 마지막 놀이기구인데 탈 수 있겠어요? 이제 마지막이에요. 지쳐서 더 탈 수가 없습니다. 알겠죠? 요것만 타고 마무리합시다. 알았죠?
나머지는 밥 먹어요. 나 미안해, 이거 한 개 먹어. 아까 전에 잘 찍는데. 뭐가 제일 맛있어? 음, 난 이거. 지금이 아주
오늘 롯데월드 부산에서 재밌게 놀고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에요.
네.
자, 오늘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.
재밌고요, 짜릿하고요, 아주 신이 나요.
동혁이는 어땠어요?
어, 저도 재밌긴 재밌었지만 저도 큰 롤러코스터 자이언트 스윙 같은 거 타보고 싶었는데 키 때문에 못해서 어, 해봤거든요.
아, 이제 마무리 인사해주세요.
비버브라더스 바이!